부산특수교육지원센터와 함께하는 특별한 진로직업교육 My JOB 프로젝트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직업교육시설과 설비를 갖춘 직업교육 거점센터 및 통합형 직업교육 거점학교, AI의 자동학습을 돕는 데이터 labeler 양성 프로그램, 직업실기 자격증 취득 프로그램 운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역 내 여러 유관기관과 협업해 다양한 직무를 실습하는 기관 연계형 직업교육 프로그램, 한국장애인 고용공단과 협력한 직업체험 프로그램과 직업과정 위탁교육도 함께 제공합니다. 장애학생 취업 지원을 위한 원스톱 취업 지원 협의체, 진로에 대한 정보와 체험을 제공하는 진로설계 아카데미, 캠퍼스 생활을 미리 경험해보는 대학생활 체험 프로그램 등 장애학생의 미래를 위해 꾸준히 지원하고 있으니까요. 부산특수교육지원센터와 함께 장애학생들의 멋진 미래를 설계해보는 건 어떨까요?